밤새 촉촉한 봄비가 내렸는데요. 아직까지도 이어지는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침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여 낮 동안 야외 활동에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또 서울의 경우 낮 기온이 십육 도까지 오르겠고 전국이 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강수 예상도를 보시면 현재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강수대가 점차 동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아침에는 비가 모두 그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다시 남서쪽에서 강수대가 들어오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원도와 경북 동해안 지방에는 비나 눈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는 점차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밤부터는 다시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밤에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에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그동안 내린 비로 습해진 가운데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안개 낀 곳이 많은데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십육 도, 강릉 십일 도, 전주 십사 도, 대구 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어제보다 삼 도가량이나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 남해 전해상과 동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파고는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서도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서해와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안개 끼는 곳이 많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다 점차 개겠습니다. 강원도와 경북 동해안 지방에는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강원 영동 지방에는 일에서 최고 팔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